주세요.
그날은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요. 아무리 맛집 검색을 해도 마음이 안 움직이는 거예요. 치킨? 별로야. 피자? 속 안 받아. 국밥? 음, 그것도 아니야. 그러다 내 안에 있던 어머니의 유전자가 고개를 들더라고요.
솥밥 솥밥이다 얘야.
구월동 한복판 예술회관역 근처에 있는 본우리반상 인천 구월점 다녀왔어요. 매장 외관도 깔끔하고 안으로 들어가면 따뜻한 조명과 정갈한 인테리어가 한눈에 들어와요. 한식 잘하는 집은 딱 보면 안다? 그런 말 있잖아요. 여기 완전 그 느낌. 너무 현대적이지도 않고 너무 올드하지도 않은 딱 기분 좋은 느낌이었어요. 그런데 제 눈을 사로잡은 마스코트, 은동이라는 녀석. 손님을 얼마나 잘 반겨주던지요. 이곳은 반려동물 동반이 가능한 매장이에요. 너무 귀여워서 은동이를 백 번은 부른 것 같아요. 이곳은 팔도 조리법을 더한 다양한 메뉴의 솥밥과 화로 전문점인데요. 고기, 생선, 솥밥, 찌개, 전통 반상까지 다 있어서 가족 외식 와도 입맛 걱정 없겠다 싶더라고요. 저희는 고민 끝에 통문어 솥밥이랑 갈치 솥밥을 골랐어요. 평소에도 솥밥류 좋아하는데 여기 솥밥은 밥만 아니라 한상 차림으로 나오는 게 진짜 매력적이더라고요. 먼저 통문어 솥밥이 나왔어요. 솥 뚜껑 열자마자 통문어 한 마리가 내가 오늘 주인공이다 하는 느낌? 문어가 어쩜 이렇게 부드럽고 쫄깃하고 짜지도 않죠? 식감이 마치 잘 훈련된 연체 동물이란 이런 거다 하고 보여주는 느낌이에요. 씹을수록 고소한 폭발, 해물 특유의 감칠맛, 게다가 그 문어 밑에 깔린 솥밥이 또 기가 막혀요. 각종 채소, 해산물, 국물, 밥알이 조화롭게 잘 익어서 감동 그 자체죠. 문어를 데코용으로 얹어놓은 게 아니라 분량 가득 입혀 맛까지 고려한 느낌이라 완전 만족. 같이 나온 김에 싸서 먹으니 와, 이거 진짜 대박이에요. 사실 갈치라고 하면 고등학교 급식 때 그 까칠한 뼈랑 싸우던 기억밖에 없잖아요. 근데 여기 갈치솥밥은요, 그런 싸움이 없어요. 살만 통통하게 발라져서 부드럽고 윤기 잘잘하게 나오죠. 솥밥이라 그런지 밥알 하나하나가 갈치 양념을 촥 흡수했어요. 비주얼은 투박한데 맛은 고급 한정식 느낌이죠. 입맛 돋구는 삼채 장아찌랑 곁들여 먹으니 식감까지 살려주더라고요.
밥만 먹어도 맛있어서 여쭤보니 도정 이 주 이내 가장 신선한 상태의 모호쌀을 사용하셨더라고요. 밑반찬도 프리미엄 식재료로 정성 가득한 한상 차림. 반찬 하나하나 다 손맛 느껴지는 구성이라 진짜 감동. 기계적인 느낌 일도 없이 마치 친정엄마가 해준 밥상 느낌이랄까요? 솥밥 먹고 나면 바닥에 누룽지 남잖아요. 거기다 따뜻한 물 부어서 누룽지탕으로 마무리하는데 이게 또 별미예요. 진짜 어릴 때 엄마가 끓여주던 누룽지 생각나서 괜히 감성 터졌어요. 배불러도 이건 꼭 먹어야 해요. 본우리반상 인천 구월점 강추합니다. 솥 안에서 펼쳐지는 한 끼의 감동, 직접 경험해보세요.
아니, 주지는 않어? <laughs> 아니, 줘야지 엉덩이만 들이대. 주세요.